MBC 뉴스 전유진 15분 특집 영상으로 뜨거운 반응. 평론가들, 새 앨범 트로트 산업에 큰 영향 미칠 것 극찬. 최근 대한민국 음악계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아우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책임질 신예 스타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전유진 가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서의 잠재력을 인정받으며 음악 팬들과 평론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뜨거운 관심에 발맞춰 MBC 뉴스는 최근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과 인간적인 면모를 깊이 조명하는 15분 분량의 특집 영상을 공개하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특별한 매력과 트로트 음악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그녀의 음악적 뿌리와 성장을 담아낸 MBC 특집 영상. MBC 뉴스의 전유진 특집 영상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음악 세계를 깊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정교하게 구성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넘어 전유진이 어떤 환경에서 성장했으며 음악에 대한 열정이 어떻게 싹트게 되었는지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 부르기를 좋아했던 그녀는 가족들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서 자연스럽게 음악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이 가진 가족적이고 정서적인 요소에 깊이 매료되어 이 장르를 선택하게 되었다는 그녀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목표와 미래에 대한 포부를 솔직하게 드러내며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위로를 전하고자 하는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번 영상은 전유진이 데뷔 이후 겪었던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하기 위한 피나는 노력들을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이어지는 끊임없는 연습, 잦은 이동과 불규칙한 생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음악에 대한 열정, 그리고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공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연습실에서 땀 흘리는 모습, 무대 동선을 맞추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는 장면, 그리고 팬들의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 등은 전유진의 인간적인 면모를 부각시키며 대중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모습들은 그녀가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을 가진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성실함으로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영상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전유진의 신곡과 새 앨범 작업 과정을 공개한 부분입니다. 제작진과의 심층 인터뷰를 통해 그녀가 어떤 음악적 영감을 얻었는지, 어떤 메시지를 담고 싶었는지를 상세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녹음 현장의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 그리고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으려는 그녀의 열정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대 연습 현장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위해 몰두하는 모습은 전유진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종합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전유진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하고 노력하는지 엿볼 수 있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번 MBC 특집 영상에서는 전유진의 음악적 멘토와 저명한 평론가들의 심층적인 평가가 함께 담겨져 그녀의 잠재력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전문가들은 전유진이 가진 탁월한 음악적 재능과 무궁무진한 잠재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전유진이 단순히 기존 트로트의 계보를 잇는 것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이끌어갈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평가들은 전유진이 앞으로 음악계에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대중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데 일조했습니다. 평론가들의 극찬, 전유진, 트로트의 지평을 넓힐 선구자. MBC 뉴스의 전유진 특집 영상이 공개된 직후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높은 점수를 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그들은 전유진의 음악적 색깔이 기존 트로트의 틀을 과감히 깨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전유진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한 평론가는 전유진의 목소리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고 풍부한 매력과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덧붙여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저변을 넓히고 더 많은 세대가 트로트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나아가 트로트 음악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기대를 드러낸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며 대중과의 소통 능력 또한 뛰어나다고 칭찬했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관객과 교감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전유진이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실험과 도전을 통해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기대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의 앨범이 곧 발표되면 트로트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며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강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전유진이 단순히 떠오르는 신인 가수를 넘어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서 확고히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순수한 음악적 열정, 압도적인 가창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미래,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치다. 이번 MBC 뉴스 전유진 특집 영상과 이에 대한 평론가들의 뜨거운 반응은 전유진이 현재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얼마나 큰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녀에게 걸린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녀는 이미 여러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인정받았으며 대중적인 인기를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특집 영상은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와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조명하며 대중과의 더욱 깊은 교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과거의 트로트 명곡을 재해석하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색깔과 감성으로 새로운 트로트 음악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기성세대에게는 향수와 위로를 동시에 선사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대 통합적인 매력은 그녀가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가장 적합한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전유진은 새 앨범 발매를 통해 더욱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특정 장르에 갇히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에서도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알리는 K-트로트의 선봉장이 될 가능성 또한 충분합니다. 전유진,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기대주. 최근 음악계는 새로운 변화와 기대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신예 가수 전유진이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MBC 뉴스는 그녀의 이야기를 조명하는 15분짜리 특집 영상을 공개하며 많은 팬과 평론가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MBC 뉴스 전유진 특집 영상의 내용과 그 의미, 그리고 평론가들이 내린 평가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MBC는 최근 전유진 특집 15분 영상을 통해 그녀의 성장 과정, 음악적 철학, 무대 뒤 이야기 등을 조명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인터뷰를 넘어 전유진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아내어 시청자들이 그녀의 진면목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영상은 먼저 전유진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음악에 대한 열정이 어떻게 싹텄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며 시작됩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고 가족의 지지와 함께 음악의 길에 들어섰음을 밝혔습니다. 특히 트로트가 가지는 가족적이고 정서적인 요소에 끌려 시작하게 되었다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적 목표와 포부를 솔직하게 전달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전유진이 지금까지 겪은 어려움과 도전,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도 함께 조명됩니다.
그녀의 무대 뒤 모습, 연습실에서의 고생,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모습도 담겨 있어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그녀의 신곡과 새 앨범 작업 과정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제작진과의 인터뷰, 녹음 현장, 무대 연습 모습이 담기며 전유진이 음악에 얼마나 몰두하는지, 그리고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와 함께 영상은 그녀의 멘토와 평론가들의 평가도 곁들여졌는데요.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잠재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평론가들의 평가와 전유진의 가능성. MBC 뉴스의 특집 영상이 공개된 이후 평론가들은 전유진의 가능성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특히 그들은 그녀의 음악적 색깔이 기존 트로트의 틀을 넘어 새롭고 신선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한 평론가는 전유진의 목소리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다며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지평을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녀의 무대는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며 대중과의 소통도 뛰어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전유진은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실험과 도전을 통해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잠재력이 있다고 기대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앨범이 곧 발표되면 트로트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며 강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전유진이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순수한 열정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방향성과 팬들의 기대. 전유진은 MBC 특집 영상에서 자신의 음악적 목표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트로트의 대중성을 확장하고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새로운 장르를 접목하여 별표 별표 전유진표 트로트 별표 별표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시도는 그녀의 음악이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보여진 신곡 작업 과정에서도 그녀의 이러한 노력이 엿보입니다. 단순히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감성과 해석을 담아내는 데 집중하는 모습은 그녀가 얼마나 진지하게 음악에 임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멘토들의 조언을 경청하고 끊임없이 연습하는 모습은 그녀의 성실함과 노력을 잘 나타냅니다.
팬들은 이러한 전유진의 진정성 있는 태도에 깊은 공감을 표하며 그녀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신곡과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 활동에 대한 관심 또한 뜨겁습니다. 앞으로의 전망과 트로트 음악계에 미칠 영향. 전유진의 데뷔와 활약은 트로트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는 젊은 세대의 트로트 유입을 촉진하고 트로트 음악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전유진의 음악은 트로트가 단순히 기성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장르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전유진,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최근 음악계는 새로운 변화와 기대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신예 가수 전유진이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MBC 뉴스는 그녀의 이야기를 조명하는 15분짜리 특집 영상을 공개하며 많은 팬과 평론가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MBC 뉴스 전유진 특집 영상의 내용과 그 의미, 그리고 평론가들이 내린 평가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MBC는 최근 전유진 특집 15분 영상을 통해 그녀의 성장 과정, 음악적 철학, 무대 뒤 이야기 등을 조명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인터뷰를 넘어 전유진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아내어 시청자들이 그녀의 진면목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영상은 먼저 전유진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음악에 대한 열정이 어떻게 싹텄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며 시작됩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고 가족의 지지와 함께 음악의 길에 들어섰음을 밝혔습니다. 특히 트로트가 가지는 가족적이고 정서적인 요소에 끌려 시작하게 되었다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적 목표와 포부를 솔직하게 전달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전유진이 지금까지 겪은 어려움과 도전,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도 함께 조명됩니다. 그녀의 무대 뒤 모습, 연습실에서의 고생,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모습도 담겨 있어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그녀의 신곡과 새 앨범 작업 과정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제작진과의 인터뷰, 녹음 현장, 무대 연습 모습이 담기며 전유진이 음악에 얼마나 몰두하는지, 그리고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와 함께 영상은 그녀의 멘토와 평론가들의 평가도 곁들여졌는데요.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잠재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MBC 뉴스의 특집 영상이 공개된 이후 평론가들은 전유진의 가능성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특히 그들은 그녀의 음악적 색깔이 기존 트로트의 틀을 넘어 새롭고 신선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한 평론가는 전유진의 목소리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다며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저변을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녀의 무대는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며 대중과의 소통도 뛰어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전유진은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실험과 도전을 통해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잠재력이 있다고 기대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앨범이 곧 발표되면 트로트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며 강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전유진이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순수한 열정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사회적 영향. MBC 뉴스 특집 영상이 공개된 후 전유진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전유진의 목소리와 음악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고 그녀의 과거 무대 영상들도 다시금 조명받으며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진솔한 성장 이야기와 음악을 향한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어린 나이에도 깊은 감성을 표현하는 것이 놀랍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 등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의 정서에 깊이 다가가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유진의 등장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 가수들의 유입은 트로트의 이미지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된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 곡들이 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이 특정 연령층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 장르로 확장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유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의 활약은 트로트의 대중성을 더욱 높이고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를 향한 전유진의 행보와 기대감.
전유진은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평론가들과 팬들의 높은 기대를 받고 있는 그녀의 새 앨범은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만의 철학과 메시지를 담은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들이 단순한 흥을 넘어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또한 전유진은 다양한 방송 활동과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기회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는 이미 많은 찬사를 받고 있으며 라이브 무대에서의 진솔한 감정 표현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전유진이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려는 진정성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앞으로 전유진이 선보일 음악적 여정과 행보에 모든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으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는 특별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활약이 트로트 음악의 황금기를 다시 열어줄 것을 기대해 봅니다.